주 있다야, 내 주 있다야, 내 주 있다야, 합시다. 내 주 있다야, 내 주 있다야, 내 주 있다야, 합시다. 내 주,
할렐루야, 할렐루야.
하, 네, 이거 두 뒷바에 더 나왔다.
그럼 기뻐하며 경배하세요 불러봐요. 기뻐하며.
내 주 있다야, 내 주 있다야, 놀잖아요.
또 다른 거 할 수 있는 거 있어요?
대유 있다야, 태는 있다야.
하나. 네?
집에 태복구야.
<laughs> 불도저가 웅웅 포크레인 푹푹 땅을 파서 우리 공사하는 거야.
뚜도! 포구에, 포구에. 햄버거에 타야 돼요.
햄버거요?
햄버거요.
햄버거 만들어주세요.
햄버거. 우리 진짜 이때 우리 탭 보고 있다.
기다릴 동안요? 다 된 것 같은데요? 햄버거. <laughs> 여기 햄버거 맞아요?
햄버거 맞아요.
아니, 아저씨가 누워있어요, 햄버거에?
네, 여주세요.
이 먹는 거예요? 아!